Welcome to 워리어 오락실. 안녕하세요, 워리어 오락실의 사장 워리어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랭킹전을 한번 돌려볼 예정인데요. 저도 랭킹전에 무덤을 한번 써보고 싶어서 굉장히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순환 무덤 덱이면 일반 유저니까 도끼맨만 7렙이고 하니까 그리고 무덤도 4렙이긴 하지만 그래도 돌릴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순환 무덤 덱은 평소에 강철님도 많이 쓰시고 굉장히 유명한 덱이죠. 그래서 저도 한번 요 덱으로 랭킹전 한번 돌려볼까 합니다. 혹시 순환 무덤 덱 쓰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제 거 랭킹전 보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순환 무덤덱 랭킹전 속으로 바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Let's go! 안녕하세요. 네, 오늘 순환 무덤 하고 있어요. 아유, 로바님 그러게요. 예전에 많이, 지금 뭐 아무 때나 편하실 때 오시면 되죠. 아, 무덤 주세요. 그렇구나. 상대가 순환 오군 것 같죠? 아쉽게도 토네이도가 처음에 안 나와가지고 뭘 못했네요. 저 이제 기사 한번 뽑아주고요. 상대가 무슨 덱인지 모르겠네. 아, <laughs> 무슨 덱인지 모르겠대. 순환 혹은 덱인데. 자, 일단 이제 독 써주고요. 좋아요. 얼음 정령이 생각보다 잘 죽었죠? 게이드. 아유, 정건우님 감사합니다. 팬이라서 감사드려요. 저걸 한 대 맞네. 아, 고블린 꺼냈어야 되나? 괜찮아요. 어차피 이 정도 차이는 괜찮아. 나쁘지 않아. 단지 이제 토네이도로 호그를 아직 못 걸었다는 게 좀 아쉽기도 하고요. 근데 상대가 도끼맨 했을 때 이쪽으로 꺼내줬어야 되는데, 그리고 제가 좀 잘못했던 게 상대가 아까 호그로 어그로 끌었을 때 박쥐를 좀 이쪽에 뽑았으면 좀 더 나았을 텐데 제가 좀 잘못 본 게 없지 않죠? 자, 근데 상대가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닌가요 이거? 쓸데없이? 쓸데없이 무리하는 것 같은데? 상대 너무 너무 지금 도끼 저걸 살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 <laughs> 자, 뒤에 얼음 정령 한 대만! 그렇지. 자, 얼음 정령 들어가주고요. 게이드. 자, 이렇게 되면 서로 그렇게 큰 차이가 없죠? 4200점에서 떨어졌어요. 아, 그러면 좀 다시 올리면 되죠 뭐. 자, fireball. 근데 상대가 왜 이렇게 아처를 저렇게 전진해서 무리해서 뽑아주지? 굳이 그럴 이유가 없는데. 이제 토네이도.
아처를 굉장히 지키려고 노력을 하네요. 왜 굳이 그러려고 하지? 그럴 필요가 없는데? 이제 토네이도? 뭐지 도대체? 자, 이 땅파볼 게이득이고요. 좋아요. 우리 도끼맨이 타워에도 데미지 넣어주고 앞에도 데미지 넣어주고요. 게이득이고요. 상대가 너무 무리해서 유닛을 지키려고 자꾸 노력을 하네. 자, 이쪽에 토네이도. 너무 무리해서 앞에서 승부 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자, 이쪽에 토네이도. 자, 이제 기사 들어가고 상대 아처 뽑으면 독 써주면 끝나죠? 자, 이렇게 해서 게임 끝. 상대가 굳이 앞에서 무리할 필요가 없는데 계속 앞에서 힘싸움 해줬어. 힘싸움하면 당연히 내가 유리한데. 자체 밸런스 패치하는 거지. 로로레님 안녕하세요. 한 번만 쓰셔도 돼요. 다 보고 있어요. 아, 박격대기네. 근데 요새 도끼맨이 문제가 뭐냐면 도끼맨이 최대 사거리에 놔도 그 박격이 타워를 때린다? 요새 그게 제일 문제야. 그래서 도끼맨을 꺼내봐야 소용이 없어. 박격 상대로. 아, 잠깐만, 야. 아, 잠깐만, 야. 아, 나 진짜 손이 너무 느려. 손이 느려서 문제야. 자, 두 대나 맞았어요. 아, 근데 이거 박쥐가 줍줍줍줍 게이득. 자, 박쥐가 기사 죽을 때까지 줍줍 해주는 거 게이득이고요. 자, 도끼맨. 근데 박격 픽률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유지영님. 제가 얼마 전에도 설명드렸었는데 이제 그 랩차 극복이 제일 좋은 덱이 박격이랑 호그, 기블린 요 3톱이었어요, 사실. 그렇지 않나요? 원래 그 세 개가 3톱이었는데 근데 잠깐만, 이거 왜 자꾸, 아, 이런 씨. 아, 이런 씨. 야, 이거 안 맞을 거 자꾸 맞네.
잠깐만, 이거 무덤 써도 되겠는데? 자, 무덤 써줄게요. 1분 타임이 다 돼가니까. 자, 상대가 아처도 고밖에 먼저 꺼내줬죠? 게이득이고요. 고블린. 좋아요. 지금 상대 박격 거의 다 나갔죠? 좋고요. 네, 기사 뽑아줄게요. 상대 로켓질 해주네요. 와우! 야, 상대 좋은데? 잘하는데? 저기도 토네 쓸 생각을? 근데 나 같으면 킹타로 토네를 깨웠겠다. 토네로 킹타를 깨웠겠어. 자, 이거 다음 무덤 들어가면, 아, 잠깐만. 상대가 이거는 잘했네요. 잘했어, 상대가. 근데 이거 독 쓰면 게임 끝나죠? 좋아요. 아처 저걸로 주고요. 저거 어그로 바뀌어도 저거 안 나와요. 지금 렉 때문에 타워 안 깨진 거, 타워에 데미지가 안 들어갔어, 독으로. <laughs> 지금 렉 때문에 순간적으로 타워에 데미지 안 들어가는 거 보셨어요? 야, 렉이 진짜 얼마에, 렉 너무 자주 걸리는 거 아니냐? 지금 한 판에 한 번씩 꼭 나오네. 안녕하세요. 아이씨, 저 샷건 자주 치는데. JK김님 안녕하세요. 보검님도 샷건 자주 치시죠, 참. 상대 무슨 생각으로 팝을 던졌지? 게임충님도 안녕하세요. 아이, 뭐 다음 판 이기면 되지 뭐. 서울이님 안녕하세요. 아, 호박이었어. 아니 이거 도끼맨으로, 아 이거 박격이 이것 봐. 아 이거 박격이 이것 봐. 원래 도끼맨 때려야 된다고 이게. 근데 이걸 저거 때리니까 아 내가 엄청 손해보는 거죠? 잠깐만, 아 무덤위치 실합니까? 무덤위치 이게 실화요? 무덤위치 행방했죠? 아, 무덤위치만 아니었어요. 데미지 좀 들어가는 거였는데, 아 좀 아쉽네. 알겠어요 스틱맨님, 안 할게. 혼내지 마. 안 하면 되지. 아, 컴퓨터 진짜 무덤위치 너무 잘 미끄러져.
자, 반대역으로 끌어주고요. 자, 도끼맨. 기사라. 오, 잠깐만. 기사라. 오, 잠깐만. 야, 저게 박격이 안 맞네. 야, 씨. 저게 박격이 안 맞을 줄이야? 황당하다, 황당해. 야, 근데 상대 굉장히 공격적이네요. 굉장히 공격적인데 뭐 그렇게 잘하는 것 같진 않아. 근데 박격 버그 때문에 미쳐버리겠네, 진짜. 버리겠네, 진짜. 야이씨! 야이씨! 지금 박격 버그 때문에 몇 대를 쳐맞는 거야?
투명콜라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투명콜라님 별풍선 한 개 너무 감사합니다.
풍선 없어서 많이 못 드리지만 팬클 가입합니다. 힘내세요.
아유, 투명콜라님 팬클럽 가입만 해도 저희가 얼마나 힘이 나는데요. 팬클럽 가입 너무 감사드립니다. 투명콜라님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려요. 아, 진짜 박격, 씨. 박격 버그, 씨. 아, 투명콜라님 죄송해요. 투명콜라님 다시 한번 팬가입 너무 감사드려요. 별풍선 한 개 팬가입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뭐지? 상대 GG 치는 건가? 상대 GG 쳤나요? 자, 이거 게임 끝났죠? 고맙다, 친구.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김도현님 안녕하세요. 네, 매니저 있긴 한데 오늘 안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보수님 와이르? 클즈거님도 와이르? 아니, 다른 것보다 렉 때문에 이러면은 진짜 확 빡쳐. 약간 내가 실수한 건 차라리, 아이고 뭐야. <laughs> 아, 내가 실수한 거면 그냥 그러려니 하거든요? 아, 내가 실수하면 뭐 그럴 수 있는데, 아, 렉 때문에 이거는 원래 내가 놓은 건데 제대로 놓아졌으면 그냥 멀쩡히 됐을 게임을 렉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게임이? 그러니까 확, 확 열받는 것 같아. 아, 잠깐만. 야, 이거 아우, 자이언트, 씨. 아우, 자이언트, 씨. 아, 이거 손해 너무 많이 봤는데? 아.
아이, 글즈거연이 괜찮아요. 곧 늘겠죠 뭐. 슈퍼셀 그것도 떴고 곧 늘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근데 와, 근데 <laughs> 어떻게 돼? 벌룬보다 자이언트 데미지가 저렇게 많이 들어가. 야, 자이언트 진짜 깡패네, 깡패. <laughs> 겜쭉TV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추천하는 모든 덱들은 어떤 아레나든 다 좋아요. 그러니까 그 중에서 좋다고 생각되는 거 골라 쓰시면 돼요. 저기다 자이언트를? 저거는 손해죠? 상대 고맙고요. 화살도 썼기 때문에 고블린 막을 거 없겠죠? 자, 무덤 다시 들어가주고요. 근데 아까처럼 막으면 상대 또, 아, 발길이 있었지. 자, 근데 이거는 저 머스킷 죽이고 계속 독 데미지만 줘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아요. 잘 막았죠? 상대 필살기 잘 막았죠? 필살기 막았으니까 이쪽 무덤 써주고요. 자, 도. 아, 근데 이쪽 아니고 그냥 오른쪽으로 들어갈 걸 그랬나? 상대 이거 눈에 보였나? 저거는 한 대 맞아도 되니까 그냥 여기다가 자이언트 막아줄게요. 자이언트한테 맞는 게 더 아프거든요? 자, 이제 무덤. 자, 이제 도. 자, 요거는 도끼맨 한 대. 아, 그렇지, 그렇지. 자, 요렇게 해서 딱 시간 맞춰서 승리. 고대민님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 순환 무덤덱 랭킹전 플레이 잘 보셨나요? 무덤덱이 원래 1분 타이밍부터 공격이 강력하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시간 문제 때문에 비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저도 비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 그래도 요게 순환이고 도끼 토네가 있다 보니까 수비가 굉장히 강력해서 잘 지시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랭킹전에서 점수를 올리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좀 비기는 경우가 많아서 지루하더라도 너무 급해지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항상 랭킹전은 비기는 것도 이긴다는 마인드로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들 다음에 더 좋은 랭킹전 덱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